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9일 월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3년 11월 29일 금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권보경 선생님 초음파 정리입니다. 우리 권보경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보경 건. 예, 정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2024년 9월에 제작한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교육용 USB를 소개드립니다. 이 교육용 USB는 두 개의 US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USB 1번에는 알초사 초음파 정례 토의 PPT가 하와 급성 복증 초음파 진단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알초사 초음파 정례 토의 PPT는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선생님들의 초음파 정례 Q&A를 장기별로 PPT로 정리했습니다. 초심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급성복증 acute abdomen 초음파 진단입니다. 급성복증에 대한 일본 초음파 교재를 제가 해설한 동영상 USB입니다. 친지 관계라고 이해하기 쉽도록 해설했습니다. USB 두 번째는 중요질환 초음파 해설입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PPT를 같이 저장했습니다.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010-4531-2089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정리 한번 보겠습니다. 68세 남성 검진 초음파상 좌측 갑상선에 0.6, 0.3cm 크기의 partially cystic iso hypoechoic solid nodule이 있고 irregular margin으로 K-TIRADS 4 생각하고 6개월 후에 재검 및 FNA를 고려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에 결절을 보시면 이게 변연에는 isoecho 결절이고 복판에 cystic portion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cystic portion을 hypoecho로 보시고 변연에는 이 solid portion을 isoecho가 iso hypoecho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hypoecho가 아니고 낭성 변성이죠. 낭성 변성은 irregular margin을 쓰지 않습니다. Solid portion에만 irregular margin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K-TIRADS 3가 됩니다.
요게 보시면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echo 결절로 K-TIRADS 3, 이거는 추적 초음파 검사를 권합니다. 그리고 K-TIRADS 3는 결절의 크기가 2cm 이상이 되면 FNA 대상이 됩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결절이죠. 요렇게 결절이, 요건 낭성 변성입니다. 무에코 부분, 주위에는 isoecho 결절, irregular margin은 cystic portion은 irregular margin을 쓰지 않습니다. 다음 보시면 여기 요거죠. 요렇게 solid portion, 복판의 cyst portion, septum이 되겠습니다. 여기 cystic portion 주위에 solid portion입니다. Isoecho 결절, 예, cystic portion 주위에는 isoecho 결절. 이거는 K-TIRADS 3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cystic portion을 hypoecho로 잘못 보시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좋은 증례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